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요, 시편 삼 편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야훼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야훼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어, 이영훈 목사님께서 워싱턴에서 목회하셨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하루는 어떤 젊은 부부가 목사님께 와서 상담을 하는데요. 어, 이 부인이 며칠간 잠을 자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어, 두려움 가운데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사정을 들어보니까 얼마 전에 집에 도둑이 들어왔는데 어, 그때, 어, 그때 너무 깜짝 놀라서 늘 그 어둠 속에서 있었던 도둑의 시커먼 그림자가 어, 눈에 아른거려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또 밥을 먹지 못하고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목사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 것을, 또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말씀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셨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기도해 주신 이후에 그 부인이 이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고 평안한 가운데 있었다고 합니다. 어, 하나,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다윗이 고백을 하죠. 자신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자신의 목숨을 위협받고 있었던 그때에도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 되시고 내가 두려움이 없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라고 어, 말씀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늘 깨어있을 때나 잠들 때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면 두려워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 성도님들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고 힘이 되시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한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참된 평안 가운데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의 힘이 되시는 주님, 우리가 잘 때나 깰 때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신뢰하며 나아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